음, 안녕하십니까. 인천 계양소방서에 근무하는 재난과학 박사 김성제입니다. 발표할 주제는 코로나십구 등 대응을 위한 유리창 부착용 항바이러스 동필름 효능 분석 및 활용 사례 연구가 되겠습니다. 먼저 제일 장 서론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 폐렴 이후 세계적인 팬데믹인 코로나십구로 우리 사회는 고통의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이에 감염병의 진단, 치료, 예방 등 일련의 보건의료 체계에서 발생 방지 및 사회적으로 감염 확산 방지 대책의 하나로 건축물 및 자동차의 유리창 부착용 항바이러스 동필름의 효능 시험을 통해 그 활용을 강조합니다. 문헌 연구와 함께 실험실에서 바이러스를 배양해 활성 제거